예, 말 한마디에 천냥빚 갚는다는 속담이 있습니다. 같은 논리로 말이 씨가 된다고도 하는 말, 말이 있, 있었죠. 위의 본문대로 우리나라에만 붙여, 붙어있는 공화국이라는 명칭 가운데는 불평공화국이라는 말이 있는 것처럼 우리나라 사람들은 무척이나 불평을 많이 하는 민족으로도 유명하다는 것입니다. 인류 역사상 말끝마다 뭐 죽겠다는 말을 많이 붙이는 나라는 우리나라뿐이라고 합니다. 심지어는 뭐 배불러 죽겠다, 웃겨 죽겠다, 예뻐 죽겠다, 좋아 죽겠다와 같은 복에 겨운 표현에도 그러한 말을 갖다 붙인다는 것입니다. 말이 씨가 된다는 말은 자신이 무심코 내뱉은 말이 그대로 실현된다는 것, 말이, 말이기, 말이 되는, 됩니다. 이 성경을 보면은 이집트 노예 생활을 사백 년 동안 하다 모세라는 지도자를 통해 그 노예 생활을 탈출하기 시작한 히브리 민족들은, 아, 원래 이스라엘 민족을 옛날에 히브리 민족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렇게 그 민족들이 뭐 오늘날은 유대민족이라고 보여주 말하죠. 그렇게 오랜 노예 생활을 하다가 탈출을 하긴 했으나 그 그들에게 기다려, 기다려진 것은 오랜 광야 생활로 이제 또 다른 걸림돌이 생, 생겨버린 거죠. 하지만 이를 잘 돌파하면 그, 그 민족들의 고, 조상 땅이죠. 고향이기도 한 가나안을 들어갈 수 이, 이, 있, 있을 것이라고 나옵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이미 그곳, 그곳, 그곳은 이방, 이방인들에 의해 장악되어 있었고, 때문에 그 정탐꾼들을 보냈는데 그, 그들의 모습을 보고는 열두 명 중에 열 명은 이, 우리는 이제 죽었다는 말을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뭐예요? 우리, 우리 속담으로 치면은 늑대 그 굴에서 빠져나왔는데 호랑이 굴로 돌아, 들어왔다는 표현, 표현이 이, 이기도 하죠. 그, 그런데 그 말을 했던 그 지파가 있어요. 그 무리들이, 그 지파의 무리들은 염, 염려한 대로
가나안 땅을 밟지 못하고 광야에서 모두 죽어버렸어요. 이와 같이 매사에 불평을 늘어뜨리는 사람은 그 터널을 빠져나오지 못한, 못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우리나라가 오이시디 국가들 중에 자살률이 일 위라는 것은 그러한 데 시가 된 것이라고 봅니다. 뭐 말이 오이시디 그 국가들 중에서라지만 사실상 세계 최고 수준이라고 합니다. 자살 외에도 만성 스트레스로 인한 암, 고혈압을 비롯한 사십 대 돌연사율이 정상의 기록을 갱신하고 있는 원인도 위와 같은 부정적인 말 때문일 것으로 추측됩니다.
좋아 죽겠다는 말에 대한 영향 때문인지
겉보기에는 행복해 보이는 사람들도 부쩍 자살을 많이 하는 현실을 보면서 느끼곤 합니다.
이 우리 민족들은 나라가 삼국으로 분열된 이후 무려 천 번이나, 천 번에 가까운 침략을 받았습니다. 정확히 말해서 뭐 구백육십일 회라고 하, 하, 하더군요.
때문에 워낙
순환과 시련이 깊고 컸던 민족이었기에 여전히 그 트라우마가 남아있기 때문이라고도 생각이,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못지않게 수난과 시, 시련의 역사였던 이스라엘은 우리나라와는 대조적으로 민족적 자, 자존심이 강합니다. 이 유대인들이 지혜로운 것 가운데에는 바로 긍정적인 말이 있, 있습니다. 출애굽 이후에 이스라엘 민족들 가운데 가나안에 들어갈 수 있다고 말한 이들은 여호수아와 갈렙뿐이었어요. 그 결과 이 두 사람은 가나안으로 들어갈 수 있었고 땅을 분배받은 지 자손들을 낳아 오늘날에 이르렀던 것입니다. 이처럼 긍정적인 말은 자신에게나 타인에게나 할 수 있는, 있다는 믿음을 심어줍니다. 그러나 부정적인 말은 넝쿨째 들어온 호박도 차버리게 됩니다. 원래 가나안을 염탐할 때까지만 해도 광야 일 세대들은 생존해 있었, 있었습니다. 하지만 열 지파들 모두 뭐 가나안에 너나 가 라는 식으로 말하면서 이들은 무려 사십 년 동안 광야를 헤매다 그곳에서 모두 죽어버리고 말았던 것입니다. 제가 인형극단에서 활동했었던 적이 있었거든요. 비록 육 개월이라는 짧은 기간이었지만 그 제가 새해가 들면서 인형극이 오늘 내일 하는 시한부 상황까지 가버, 가버렸습니다. 그때 주로 어린이 회관에서 모일 때였는데 당시 한
단원이
이, 여, 여, 이곳을 나가게 되면 뭐 할 거냐고 물, 물었던 적이 있, 있었어요. 이때 나는 서슴없이 내가 책을 쓰겠다고 말하자 그 단원은 아, 그 비용이 있냐고 말하는 거, 말하는 겁니다. 그때 나는 자비, 자비로 출판하는 게 아니라 그 협상하고 계약을 하는 것 아니냐고 말하자 그 한심하다는 듯이 표정을 지으며 대꾸했었어요.
단원은 내가 무척 그러면 개나 소나 다, 다 책 낸다고. 돈 있는 사람만이 뭐, 무엇인지 할 수 있는 더러운 세상이라고 말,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말에 나는 왜 그, 그렇게 매, 매사에 부정적이냐고 따지듯이 물었으나 그는 현실이 그렇지 않냐, 않냐면 맞받아쳤었습니다. 물론 그 동료의 사연을 들어봐도
보면 참 안쓰럽긴 하지만 그것을 그 타인들에게까지 그, 그대로 전하는 것은 좀 아니라는 생각이 들더, 들더군요. 이렇듯이 너는 뭐 못생겨서 안, 안 돼라든가 너는 뭐
발음이 부정, 부정확해서 안 돼 라는 식으로 말하는 것도 이와 같은 맥락, 맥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모든 것을 긍정적으로 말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뭐 행복도 돈으로 얻을 수 있고 건강도 돈으로 지킬 수 있고 심지어 취업도 돈이 있어야 할 수 있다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긍정의 말이 필요합니다. 더구나 요즘 같은 상황에서는 말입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